안녕하세요. 트롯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미스트롯 3 방송이 약 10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오는 21일 첫 방송되는 미스트롯3는 미스 미스터 트롯 사상 처음으로 1라운드부터 부서별 1대1 서바이벌 경연을 벌이는 파격적인 변화를 꾀합니다. 시작부터 벼랑 끝에서 맞짱을 펼치는 파격적이고 충격적인 룰을 도입한 것. 미스트롯3는 이번에 치열한 예선 끝에 그 어떤 시즌보다 넘치는 끼와 신선한 매력으로 무장한 실력자 72인이 본선에 진출했습니다. 앞서 치러졌던 미스와 미스터 트롯보다는 약간의 변화가 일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첫날부터 데스매치 지명전이란 게 좀 달라진 점으로 보입니다. 일단은 뚜껑을 열어봐요. 모든 상황을 알 수가 있겠지만 첫날부터 집으로 가야 한다는 것 72명 중에 몇 명이나 집으로 가야 할까요? 그런 가운데 녹화 당시 1라운드부터 데스매치를 벌인다는 상상도 못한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72인 참가자들은 대혼란에 휩싸였습니다. 진정한 약육강식의 세계 강한 자들만이 살아남는 잔인한 룰 도입의 대기실은 한순간에 얼어붙었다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자신이 속한 부서 내에서 경쟁 상대를 직접 지목해 대진이 성사되는 만큼 보이지 않는 눈치 싸움이 벌어지며 긴장감이 폭발했다는 후문입니다. 무엇보다도 그 어떤 부서보다도 실력이 쟁쟁한 참가자들이 모인 특정 부서에서는 떨어질 확률이 높아졌단 공포감에 살얼음판 위를 걷는 듯한 분위기였다고. 지난 오디션 때처럼 몇 개의 부서가 생길지도 궁금합니다. 제작진은 독해진 룰만큼 72인 참가자들이 제대로 독기를 품었다면서 예상보다 더 치열하게 경연이 펼쳐졌고 반전의 결과들이 쏟아지며 연륜의 마스터 군단도 숨죽여 지켜봤습니다. 신선한 얼굴들이 치열하게 펼칠 지상 최대 트로트쇼를 기대해달라고 전했습니다. 믿고 보는 MC 김성주를 필두로 초호화 마스터 군단 장윤정, 김연자, 진성, 붐, 장민호, 김연우, 박칼린, 황보라, 슈퍼주니어 은혁, 이진호, 빌리츠키, 알고 보니 혼수상태가 함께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